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서울 유명한 점집 무속인 오왕근의 운명이야기, 당신도 성공한다. 오늘의 주제는요, 천도재, 진오기굿을 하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합니다. 불가에서는 천도재라고 하죠. 우리 무속에서는 망자의 한을 씻는다 그래서 진오기굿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진오기굿이라는 말은 잘 안 씁니다. 천도재나 조상굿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왜냐하면 진오기굿은 한 조상이나 두 조상만 이렇게 포함을 해서 굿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면 아버지를 위한 진오기굿이야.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돌아가셨으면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를 몫을 위한 진오기굿이야. 이렇게 딱 이렇게 몫을 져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가 많는데, 막상 이렇게 그 가정의 굿을 해서 풀다 보면요, 생각지도 않았던 문제로 그 집안에 풍파가 들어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날 굿의 주인공 영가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부수적인 문제로 집안에 사고가 나고 금전으로 어려워지고 병자가 나오고 안 좋은 액운이 따라오는 경우가 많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구체적으로 그 집안을 풀어내기 위해서 조상굿이나 천도재라는 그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한 조상만 풀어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어떤 조상이 나한테 해살을 놓는지, 어떠한 조상이 한을 품고 들어와서 이 집안에 풍파를 일으키는지 정확하게 골수를 뽑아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굿이나 천도재, 사실은 천도를 한다, 이거 둘 다 같은 말이에요. 뭐 행사의 형식은 완전 다르지만요, 우리 같은 무속인들이 하는 굿, 뭐 움마지굿, 뭐 제수굿, 뭐 조상굿, 뭐 이런 대감굿, 이런 굿들이 있잖아요. 이런 사실은 굿의 기본 베이스는요, 조상 천도가 다 깔려 있어요. 조상 천도가 없는 굿은 없습니다. 조상 천도가 못 온 거예요, 여러분. 내 앞에 해살을 놓는 조상이 누군지, 내 앞을 가린 영가가 누군지 조상 천도가 깔끔하게 돼야지 신령에서 운도 내리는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 무속의 굿이라는 게 참 이렇게 굉장히 구체적이고 굉장히 이렇게 신기한 일입니다. 그리고 죽은 망자의 한을 씻는 천도제지만은 이 조상 천도제가 잘 되고 나면은 자손들이 먼저 편안함을 느낍니다. 굉장히 안정감을 느끼고 일도 좀 풀리기 시작을 합니다. 꿈도 되게 좋은 꿈을 많이 꾸고요. 근데 진오기굿, 천도제를 할 때 제가 주의할 점 알려드릴게요. 우리가 왜 이렇게 답답해 점사를 보러 가지 않습니까? 점사를 보러 가면은 이제 어느 한 조상이 맡고 있으니 진오기굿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받죠. 근데 너무 급한 결정에 오히려 실수를 부릅니다. 뭐 급하게 계약금을 걸고 급하게 돈을 지불해서 뭐 그 다음날 굿을 하고, 그렇게 진오기굿을 하고 저한테 찾아와서 마음이 답답하다, 뭔가 제대로 한 것 같지가 않다, 느낌이 찝찝하다, 벌써 이렇게 제갓집에서 벌써 이런 직성을 받고 찾아옵니다. 그럼 그건 사실은 편안하게 잘 된 굿은 아니에요, 여러분. 근데 잘 생각을 해보면 그 선택도 사실은 본인네들이 한 거거든. 조금만 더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했으면은 그런 일이 없었을 텐데 너무 섣불리 결정을 해서 그런 실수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굿을 빨리 하고 진오기를 빨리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성공이 빨리 오지 않습니다. 좀 천천히 생각하셔도 괜찮아요. 상담하고 하루 이틀 생각하셔도 괜찮고, 한 군데 상담 받고 두 군데 세 군데 찾아가 상담을 받아보세요. 다른 점사가 나올 수도 있고 그 3명 4명 선생님 중에서 가장 내 마음이 동하고 내가 끌리는 선생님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게 선택을 하시면요, 여러분 그 실수는 없습니다. 저한테 오셨어도 다른 데 두 군데 세 군데 가보셔도 괜찮아요. 그 중에서 인연법이 되는 그런 선생님이 있어요. 그래서 그 선생님한테 굿을 의뢰하고 기도를 의뢰하면요, 뭐 마음이 이렇게 찝찝하거나 뭐가 잘못됐네 잘됐네 이런 얘기를 별로 안 합니다. 여러분들한테 제가 팁을 드리는 거니까 앞으로 기도를 할 때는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소중한 돈 아닙니까? 돈이라는 거는 좀 값지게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너무 쉽게 그렇게 사용하지 마시고 한 번, 두 번, 더군다나 우리 조상을 닦아주는 일이기 때문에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하셔서 값지게 금전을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오기굿을 잘하면 생기는 일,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제가 저희 신도님 얘기를 한 명 해드릴게요. 이분 남편이 좀 암이 오셨어요. 투병을 굉장히 오래 하다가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죽은 지가 이제 1년이 채 안 돼서 제가 이제 이 집에 천도제를 지내주게 됐는데, 이 집안에 문서가 좀 많습니다. 근데 몇 년째 정리가 안 됐어요. 아빠는 아빠대로 아프고 나가야 될 땅은 안 나가지고, 그러니까 모든 이 집안의 운기가 다 이렇게 정체가 되고 마비가 된 거지. 땅이고 건물이고 팔아야지 애들 교육을 시키고 결혼도 시키고 좀 할 텐데, 이게 문서가 정리가 안 되니까 이 엄마가 금전으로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제가 이 집 천도제를 지냈고 아버지 하늘 갖다가 깨끗하게 이렇게 씻어서 극락왕생을 제가 빌어줬습니다. 기도를 하고 나서요, 이 집안에 10년 동안 안 팔리던 땅이 두 달 만에 매매가 되는 일이 벌어졌어요. 너무나 신기하죠? 그리고 가장 골칫덩어리가 하나 있었어요. 이 집안에 진짜 오래된 빌라가 하나 있었는데 이 개발이 안 돼가지고 자꾸 말만 무성해서 돈이 묶여있는 빌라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것도 한 시가가 3억 정도 되는 거였어요. 이 빌라까지 팔아버렸습니다. 가장 좋은 굿, 영가도 좋고 나도 좋은 굿이 바로 천도제 진오기 굿의 효과입니다. 조상굿은요, 뿌리 없는 자손이 없죠. 죽은 사람과 산 사람이 바로 화해입니다. 저는요, 여러분, 이 천도제를 맡아놓으면은 그 전날부터 제가 깊은 잠을 자지를 못해요. 왜냐하면 그 집안의 조상님이 벌써 몸에 들어오시는 거야. 나한테 지적을 주고 몸에 자꾸 표적을 주는 거야. 내가 이렇게 살았어. 내가 이렇게 한이 많아. 내가 이렇게 원이 많아. 선생님 내 마음을 알아줘서. 이렇게 자꾸 내 마음을 갖다 후벼놓는 거지. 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잠을 계속 이렇게 뒤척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망자의 한을 풀어주고 나야지만은 저는 정말 숙면을 취하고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벌써 조상님은 알고 계세요. 벌써 그 전날부터 들어와 계시는 거지. 여러분, 맥을 잘 알고 풀으셔야지 내 인생에 성불이 있습니다. 그 집안의 망자가 문제인지 산소탈이 문제인지 귀신이 문제인지 제대로 맥을 잡고 풀어야지 그 집안의 망자도 국내왕생을 하고 여러분들의 소원 성취도 하루빨리 앞당길 수가 있습니다. 신중한 어떤 결정과 좀 판단으로 소원 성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무 지장보살.